구독, 구독. 스트레스보다 고시 공부에 대한 보상 심리가 되게 커요. 저는 그래서 솔직히 어, 약간 고학력 남자들을 조금 피하게 되는 것도 있어요. 내가 무슨 막 엄청 저학력을 굳이 더 좋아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고학력 남자들한테는 그런 스트레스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조금 있네요. 그리고 남자가 너무 많이 배우면 자꾸 아는 척해서 피곤해요. 고학력 남자의 스트레스가 있으면 고학력 여자도 그런 성향이 있으려나요? 글쎄요. 굳이 그럴진 잘 모르겠지만 학력의 완성은 얼굴이라고 생각한답니다. 잘생긴 게 최고. <laughs> 그쵸. 근데 전 잘생겨도 음, 고학력 남자면 잘생긴 데다가 얼굴값도 더 할 것 같아. 왠지 저학력 남자보다 저학력에 잘생긴 남자는 왠지 순수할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저의 고학력에 대한 편견입니다. <laughs> 고학력 남자는 왠지 어, 잘생긴 값을 더 할 것 같은 느낌? 머리도 좋으니까. 잘생기고 고학력이면 좋겠죠. 근데 저는 잘생기고 고학력, 그러니까 저한테 고학력은 크게 메리트가 있는 게 아니라서 잘생기고 고학력이랑 잘생기고 저학력이라면 이제 학력을 보고 그 사람을 선택할 것 같지는 않아요. 어쨌든 둘 중에 누가 더 매력적이냐를 볼 것 같은데 왠지 그냥 고학력 남자들은 겪어본 바로도 그렇고 조금 더 대든다고 해야 되나? 말대답 잘하고 싸워도 절대 안 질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좀 있죠. <laughs> 상대적인 거긴 하죠. 그래서 제 친구는 되게 공부 잘하고 좋은 학교 나왔고 똑똑한 친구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는 무조건 저학력 남자를 좋아해. 걔 이상형은 고졸, 고졸. 무조건 걔는 남자는 고졸이어야 된다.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고졸 남자 찾는 게 더 어려워요. 많지 않아요, 생각보다. 고학력 고승덕, 고학력 홍정욱? 닭 잡는 남자님 추천 고맙습니다. 근데 사람의 어떤 인격이나 뭐 여러 가지는 공부를 잘한다고 더 똑똑하고 더 그런 훌륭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학력이 좋은 게 그다지 그냥 공부를 잘했네 뭐 이런 정도? 고승덕이 누구지? 윽. 미안하다! 이 남자잖아. 홍수, 홍정욱. 음, 둘 다 내 스타일 전혀 아니지만 당연히 홍정욱 씨겠죠? 잘생겼으니까. 그리고 딸한테 저렇게 하지도 않겠죠. 미안하다! <laughs> 홍정욱 씨는 뭐 잘생기셨네요. 잘생기셨네요. 홍정욱, 제가 정치를 잘 몰라가지고.
홍정욱, 대한민국 기업인. 홍정욱은 대한민국 기업인, 언론인이다. 현재 헤럴드 및 올가니카의 회장이며 사법재단 올자의, 올재의 이사장이다. 중고 중학교 때 미국으로 유학을 가 로스쿨 졸업 후 미국에서 투자 금융가로 일했고 이천일 년 귀국 후 헤럴드를 인수해 기업가로 활동했다.
음. 불고기 라이스님 안녕하세요.
잠깐만. 어, 아주 싹수, 싹수가 다름. 하버드 대학원을 summa cum laude로 졸업한 후 어, 중국 유학을 갔으나 박사는 남자님 열 개 고맙습니다. 중국 유학은 실패. 둔둔딸에 어디서 우수 졸업했어? 어디서?
아, 음, 그랬군. 그렇군요. 둔둔딸에. 하버드를 수석 졸업했다고? 어. 공부 진짜 많이 한 사람도 만나봤고, 진짜 공부 못해, 못 해본 사람도 만나봤는데, 음, 한 명은 그냥 고졸이었고, 공부랑은 완전 거리가 있는 사람이었고, 음, 한 명은 완전 <laughs> 공부만 한, 어릴 때부터 막 그런 스타일인데, 음, 글쎄요, 둘 다 재밌었어요. 아, 어쩌다가 내 토라레에서 고학력 남자, 저학력 남자 얘기가 나왔지. 미안하다. 나는 그 뭐야, 헤비메탈 중에서도 그 데스메탈? 그쪽으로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맞아. 검사 변태 얘기가 나왔구나. 그 내가 고학력 남자가 싫다 그래가지고. 어, 나는 굳이 따지자면 잘생기고 몸 좋고 조금 멍청한 남자가 더 나은 것 같아. 그리고 공부를 잘했다고 사람이 음, 똑똑한 건 아닌 것 같거든요. 아, 저는 왠지 그런 직업 진짜 꺼려져요. 의사. 너무 변태일 것 같아. 제가 좀 직업에 대한 편견이 있, 있는데요. 의사, 막 변호사, 검사 이런 남자들 진짜 음, 놀기도 되게 더럽게 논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고 글쎄요. 저 진짜 음, 좀 매력적인 직업은 아닌 것 같아요. 잘생기고 몸 좋고 좀 멍청한. 그러니까 <laughs> 제가 말하는 멍청하다는 게 사람이 조금 해맑고 순수했으면 좋겠어. 닭 잡는 남자. 저한테 사진을 보내주세요. 글쎄, 남자의 미덕은 역시 그거 아닐까? 몸 좋고 잘생기고 좀 멍청하고 신랑 수업이나 집에서 열심히 하고. <laughs>